저희가 아이티 리뷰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아이폰과 피씨 사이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쉽게 주고받는 방법이 없을까요? 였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클라우드 혹은 이메일이나 다른 여러 가지 어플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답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초보자분들의 경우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플 제품에서 파일을 옮기는 가장 쉬운 방법 아이튠즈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에 음악이나 영상 넣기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먼저 피씨에 아이튠즈를 다운로드합니다. 아이폰을 피씨나 노트북에 연결을 해주고요. 이 컴퓨터를 신뢰하겠습니까? 라는 창이 뜨면은 신뢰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피씨에서 아이튠즈를 실행시킨 다음에 휴대폰 그림을 클릭, 위 화면이 나오면은 수동으로 음악 및 비디오 관리 체크를 해주고요. 완료를 눌러줍니다. 왼쪽 제일 하단 음악 플레이리스트에 우클릭 후에 새로운 플레이리스트를 생성을 해주고 윈도우 탐색기를 연 다음에 옮길 음원 파일들을 그대로 drag and drop으로 옮겨주기만 하면 됩니다. 가끔 아이클라우드 음악 보관함 활성화 오류가 뜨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요. 애플 뮤직을 사용 중이어서 생기는 오류라고 하니까 설정 앱, 음악 메뉴, 동기화 메뉴를 꺼주시면 해결이 됩니다. 아이폰의 파일 넣기 아주 쉽죠? 두 번째는 컴퓨터에서 휴대폰으로 사진을 넣는 방법입니다. 먼저 핸드폰 설정을 변경해줘야 하는데요. 아이폰 설정에 들어가서 아이클라우드를 선택해주고요. 사진 클릭, 아이클라우드 사진 기능을 꺼주면 사진을 옮기기 위한 준비가 완료가 되고요. 아이튠즈와 아이폰을 연결을 하고 휴대폰 그림을 클릭, 왼쪽 카테고리에서 사진을 클릭 후에 아이폰 사진을 선택, 폴더 선택을 클릭을 하면은 내 컴퓨터에서 옮기고자 하는 사진을 담아놓은 폴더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 후에 완료를 누르면 사진 옮기기 완료!
자, 그렇다면 반대로 아이폰에서 피씨로 사진도 같은 방법으로 옮기면 될까요?
아이폰에서 피씨로 옮기는 방법은 훨씬 간단한데요. 휴대폰을 잠금 해제하고 피씨와 연결을 해줍니다. 피씨에서 시작 단추를 선택한 다음에 사진을 선택해 사진 앱을 열어주고요. 가져오기, 연결된 장치로부터 선택한 다음에 지침을 따라하기만 하면 끝이 나죠. 이렇듯 아이튠즈 정의는 어렵지만 활용 방법은 아주 간단하니까요. 아이폰 이용 중인 분들은 한 번쯤은 사용해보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혹시나 인터넷 휴대폰 약정 끝나가시나요? 재약정 신규 가입만 하시면 현금 최대 사십칠만 원까지 당일 지급이 가능하니까요. 일요일 밤 열 시까지 상담하는 아정당 일팔삼삼 삼오공사로 연락주세요. 정수기 같은 가전렌탈도 최대 상품 가능합니다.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